고추대를 자를때 이제 몇 가지 기구가 있는데요. 어떤 게 그 자르는데 상당히 용이한지 오늘은 그걸 영상을 만들어서 어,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예초기인데요. 요 예초기는 이제 많이 쓰죠. 어, 예초기 날은 뭐 일자날도 있고, 그 다음에 줄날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그 쇼핑몰에서 육천 원 주고 원형 톱날을 샀습니다. 저 원형 톱날을 지금 교체를 해가지고, 예, 요거를 이용해서 고추대를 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예초기는 그냥 고추 그 넓이가 좀 넓어야 기계가 들어가고, 어, 조금 위험하지, 위험하지, 어, 않지 않을까. 너무 좀 좁으면 요 예초기로 작업하기가 조금 곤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초기 작업할 때는 필시 요 보호 안경을 껴야 됩니다. 에, 저도 예전에는 그 무심코 보호 안경을 끼지 않다가 그 이제 뭡니까 이거 저기 그 자를 때 생기는 그 파편들이 눈으로 튀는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자칫 잘못하면은 실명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필히 이 보호안경은 착용하고 예초기를 이용해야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작업할 때 이따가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요, 요거 그 전지가입니다. 제가 요 우리 저기 이제 정원에 나무가 많아서 소나무도 있고 뭐, 뭐 체리나무도 있고 해서 그 가지 전지를 할 때, 에, 이게 그냥 일반 가위를 썼다 보니까 이건 이제 조금 뭐 손목도 아프고 그래서 이 충전식, 충전식 그 전지가위를 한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뭐 비싼 것도 있는데 저는 좀 저렴한 걸로 해서 요거 십삼만 원 조금 안 되게 준 것 같아요. 십이만 얼마 준 것 같은데, 어, 요걸로도 그 고추 밑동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게 나무 자를 때, 가지 자를 때 상당히 그 뭐 속도도 빠르고 자르기도 잘 잘리고 좋은 것 같은데, 단지 이거 작업할 때는 이쪽 손은 가급적이면은 이 기계 옆에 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걸로 그냥 잘라야지, 뭐 나무대를 잡는다든지 뭐 이런 상태로 해서 자르다가는 자칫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그 조금 그 충전식 전지가위가 아, 잘만 쓰면 상당히 그 편하고, 어, 좋은 기구인데, 그만큼 이게 좀 위험성도 있다는 거 꼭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에, 전원을 키면, 아, 이제 누르고 있으면 이제 이렇게 하죠. 이렇게 이제 손잡이로 이렇게, 에, 잡으면 칼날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자칫 손가락이 이렇게 됐다가는 이게 큰일, 큰일 난 상황이 옵니다. 요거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요, 요겁니다. 요거는 제가 오랫동안 사용했던 건데요. 에, 요게 이제 수동식이긴 한데 잘리긴 잘 잘립니다. 어, 거의 이게 엄지손가락보다 좀 굵은 그런 나무 가지도 자르면 잘 잘리는데, 이게 오래 쓰다 보면 이 손목이 아파요. 그래서 이건 어떤 때 쓰냐면, 전지가위가 이게 조금 이제 그, 이 배터리도 있고, 이게 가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요걸로, 어, 집어넣어서 자르면 또 쉽게, 에, 에, 잘라, 잘라집니다. 그래서 요걸로 안 되는 그런 어떤 그 밀집된 가지 같은 데는 이제 또 요걸로 작업하면, 어, 굉장히 수월한 것 같아요. 예, 각각 다 장, 장점이 있는데, 일단 고추를 잘라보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그 예초기를 이용한 밑둥 자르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에, 우선 어, 영상을 보기 좋게 저 뒤에서부터 작업을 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초기 작업은 필히 요 보호안경을 필히 착용을 해야 되고요. 이 고무바가 있는데 이 고무바를 어깨에 메고 하면 이 팔목 아픈 거를 조금 좀 예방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고무바를 이용한 멜빵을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작업을 하면 굉장히 작업이 용이하고 좀 힘이 덜 듭니다. 예, 한 줄을 먼저 그 예초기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봤는데요. 일단 작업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에, 그 고추대가 굵어도 어, 이 원형 톱날이 한번 들이대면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 단점은 여기 그 예초기를 짊어맸을 때 나오는 그, 그 매연이 여기 이제 건강상 안 좋을 것 같은데 어, 작업은 상당히 에, 빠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충전식 전지가위를 이용한 어, 작업 영상을 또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그 고추 고랑 사이가 좁아서 예초기로, 어, 예초기를 이용한 좀 작업이 좀 불-, 불편합니다. 어, 이런 데는 어, 수동 전지가위나 어, 충전식 전지기를 이용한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 좀 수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요, 어, 충전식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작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전지, 이 충전식 전지가위가 막 이 정도 굵기의 밑동은 한 방에 잘 잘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업도 용이하고, 어, 잘리는 면도 깔끔합니다. 네, 뭐 힘 안 들이고 요렇게, 어, 한 번만 당기면 그냥 바로바로 잘리기 때문에 큰 힘 안 들이고 요, 작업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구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요런 수동 전지가위 요거를 이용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참 잘리기, 잘라지긴 하는데요. 이게 한 번 안 잘라지고 한 세 번 정도, 어, 요, 이, 이 손잡이를 작업을 해야 잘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굵은 고추대는 어휴, 한, 한 서너 번은 해야 이게 밑둥이 잘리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이걸 좀 오래 할 것 같으면 그 손목이 아플 것 같아요. 특히 그 여자들이 하기에는 이 작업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예, 요렇게 굵은, 어, 목대는 조금 힘이 들어갑니다.
예, 어, 고추, 어, 밑동을 자를때 여러가지 용구로 이용해서 작업을 해봤는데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초기는 대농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고추고랑이 넓은 분들한테는, 어, 예초기를 이용한 자르기가 상당히 용이하고 작업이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 이런 충전식 전지가위를 이용했을 때는 이게 자르긴 잘 잘라지, 잘 잘라지는데
어, 여성분들, 여성분들이 작업할 때 요, 그, 요 기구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손목도 전혀 아픈 게 없고요. 뭐 작업 속도도 그런 대로 괜찮고, 그래서, 어, 요거는 제가 그 여성분들이 아니면 약간 이제 노령의 그 노모님들이, 어, 앉아서 작업을 할 때 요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이런 수동식 전지가위인데요. 요거를 잘라보니까 요거는 뭐 한 저기 목대가 굵은 거는 한 다섯 번 정도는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고, 그래서 대략 세 번에서 한 다섯 번 정도의 에, 이 손잡이 작업을 해야 목대가 나가는 것 같아서 요거는 그 여성분들이 하기에는 좀, 어, 나중에 그 팔목, 팔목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잔가지 같은 거는 이게 용이한데 고추대 목대 자르기는 요거는 좀 제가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어, 약간 이제 텃밭 농사로, 어, 그냥 이제 크게 안 짓고 자급자족할 정도의 한 백 포기나 백오십 포기를, 어, 어, 지은 그 고추 농사는 요런 그 충전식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크게, 어, 대농 하시는 분들은 예초기로 작업하는 게, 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어, 고추대 자를때 어떤 기구가, 어, 좋은지, 어, 그걸 정보 공유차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구찌, 구찌 가족의 구찌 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